자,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는데 토끼는 거북이보다 이백 미터 뒤에서 거북이가 어떻게 출발했다고?
동시에.
동시에 출발했어요. 자, 여기에 토끼라는 애가 있어요. 얼마큼 차이 나고 있다고? 이백 미터가 차이가 나고 있다는 말을 기본적으로 줬어요. 자, 그 다음에 거북이의 총 경주 거리는 얼마? 이 킬로미터. 거북이는 분속 십오로 갔고요. 토끼는 거북이의 두 배 속도로 달리다 토끼가 중간에 잠을 잔 후 다시 달려왔을 때 결승점에 이미 토끼, 거북이가 토끼가 오 분 먼저 들어와 있었다. 몇 분 동안 잤습니까? 거북이가 가는 거리는 몇 킬로라고?
이 킬로.
꼬리 지점인데 이 킬로미터. 이거는 이천 미터로 잡아주는 게 좋겠죠. 자, 거북이는 시속 얼마로 간다고? 분속 십오 미터 퍼 분의 속도로 간다 그랬어요. 토끼는 거북이의 몇 배? 두 배의 속력으로 간대요. 그럼 속력이 얼마겠어?
삼십.
삼십 미터
아,
이렇게 간다라 그랬어. 자, 거북이가 토끼보다 몇 분 먼저 들어왔다? 오 분 먼저 들어왔다. 그러면 자, 동시에 출발을 했다. 어, 토끼가 쭉 가다가 뭐였어요?
잤어요.
어, 잤어요. 잤대. 후, 주무셨대. 이제 출발을 할 거야. 이렇게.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토끼가 총 이동한 거리에 해당되는 총 걸린 시간 플러스 잠을 잔 시간이라고 하는 것과 거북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을 때 총 걸린 시간을 비교했을 때 몇 분 차이 난다? 오 분 차이 난다. 이런 말로 해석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거북이에 이동할 때 걸린 시간은 뭐라고 쓰면 되겠어? 걸린 시간은 시간은 자, 거북이에 이동해야 되는 거리가 이천 미터래요. 근데 일 분에 십오 미터씩 간다라고 그랬어.
십오 분에 이천.
그럼 몇 분 걸렸을까?
십오 분에 이천.
십오 분에 이천 분 걸렸다라는 뜻이 되겠죠. 약분하면 삼 분에 오로 가니까 사백 분. 됐지? 자, 토끼 갑니다. 시속 얼마라고?
삼십.
삼십으로 간다고. 토끼가 이동해야 되는 시간은 뭐예요? 아, 거리는 뭐예요?
이천.
이천이백이죠. 그럼 토끼가 이동할 때 걸린 시간이란
삼분의
삼십 분의 이천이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자, 그래서 삼 분의 어, 실제로 토끼가 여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도착하는 이동 시간만 생각하면 삼 분의 이백이십인데 잔 시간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잔 시간은 x라고 잡자. x분이라고. 따라서 식이 완성이 되겠지.
네.
자, 삼백, 아, 삼분의 이백이십 플러스 x분만큼 토끼가 자고 이동한 시간의 총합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북이가 총 이동하면서 걸린 시간은 삼분의 사백이다라는 거지. 맞나? 뭐라 그랬어 마지막쯤에? 이미 거북이가 들어갔다. 오 분 먼저. 이 시간이 오 분 차이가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먼저 도착한 거야? 거북이가 먼저 도착한 거야. 그럼 빨리 도착했다라는 것은 걸린 시간이 크단 뜻인 거야? 작단 뜻인 거야? 작단 뜻인 거야. 얘가 시간이 작고 얘가 크단 뜻이겠지. 작은 거에다가 오를 더해주면 같을 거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오 분 차이가 난다는 뜻인 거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만 곱해서 정리해주면 간단하게 답이 나오겠네. 다음.
천구십일 번이요.
자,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이라는 뜻이 있어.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무슨 뜻으로 해석하면 돼요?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아, 삼백,
아, 이거 이 말만, 이 말만 가지고 생각하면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십일 번.
우리 남경 씨가 생각이 없는 상태야. 응?
물이 짠 상, 물이 짠 상태.
내가 소금물 전체 양 같은 거 안 줬어. 그냥 십이 퍼센트의 소금물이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해석을 해야 돼?
물에 소금이 양.
다시 뭐라고?
물에 소금이
있어봐. 정확하게 말했어. 뭐라고?
소금을 백 그램 했을 때 소금이 십이
어, 조금만 정확하게 말하자. 맞거든. 자, 이 말이 소금물이라는 녀석의 양을 백 그램으로 생각을 했을 때 소금의 양은 얼만큼이 들어있다?
십이
십이 그램만큼을, 십이 그램만큼이 녹아있다. 십이 그램만큼 차지하고 있다. 요 말 뜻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소금물의 양이 얼마라고?
삼
삼백 그램. 그래서 먼저 농도부터 체크를 해주고 소금물의 양을 알아야 거기에 해당되는 소금에 녹아있는 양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소금물의 양이 얼마라고? 삼백 그램이 있다고. 그럼 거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은 얼마라고 할 수 있겠어?
그래서 삼십육 그램이라는 거를 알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소금물을 조금 퍼냈대. 줄였다 이 말이지. 얼마큼 퍼냈어? 몰라요. 퍼냈다. 십이 퍼센트짜리를 그대로 퍼냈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럼 이거 엑스 그램을 빼줬대. 그럼 소금도 같이 날아가겠지. 얼마큼 빼지겠어요? 어, 백분의 십이 엑스만큼이 같이 빠져나갈 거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자라는 거야. 그 다음에 뭘 넣었어?
백 퍼센트.
퍼낸 물만큼 육 퍼센트를 퍼낸 양만큼 채웠다라 그랬어.
아, 물.
그럼 더하기 X.
X.
그럼 소금의 양은 더하기 백분의 육 엑스가 되겠지. 맞나요? 자, 그래, 그러고 나서 육 퍼센트의 소금을 섞어서, 아, 잠깐, 부은 후, 퍼내, 아, 물을 부은 후, 아, 물. 제대로 읽어야 되네. 퍼낸 양만큼 물을 넣었대. 자, 다, 다시 퍼내고, 퍼낸 소금물의 양만큼 물을 부은 후, 물이란 소금이 있어, 없어? 없죠? 그냥 플러스 영. 이거 물 퍼낸 거야? 아, 물을 집어넣어 준 거야? 자, 그 다음에 육 퍼센트 소금을 섞었대. 육 퍼센트. 몇 그램을 넣었어요? 몰라. 일단 냅둬. 그랬더니 최종적으로 뭐가 됐다? 팔 퍼센트 몇 그램?
사백.
사백오십 그램. 어, 소금물 몇 그램을 넣었다는 뜻이 되겠어?
X.
자, 여기까지는 지금 소금물의 양이 얼마야?
지금까지가 사백오십,
아니, 그 여기서 <laughs> 그대로 봐. 몇 그램이 됐어? 삼백이잖아. 요거 얼마나 넣었더니 사백오십이 된대.
백오십.
백오십을 넣었다는 뜻이 되겠지. 됐어요? 그럼 이게 더해질 거고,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올 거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여기에 소금이 얼만큼 있는 거야? 앞에를 왜 봐? 여기만 보면 되잖아. 육 퍼센트 백오십 그램을 넣었대. 그럼 소금이 얼마 들어가는 거야?
구 곱하기
이렇게 쓰면 되지 뭐.
엄마.
그럼 여기에 소금 얼마큼 있는 거예요? 맞니? 그럼 여기에서 이 소금의 양의 변화는 여기 마지막에 소금의 양하고 어떻게 써?
네. 같아요.
같겠죠. 식 끝났어요, 이제. 되냐? 그래서 이거 차근차근 이런 식으로 결국은 최종적인 식은 뭐에서 나오냐? 소금에서 나오는 거야.
소금에서 자, 농도에 관련된 이 퍼센트들을 각각 물이면 영 퍼센트라 생각하시면 돼요. 각각 소금이면 백 퍼센트라 보면 되고, 아무튼 농도에 관련된 어떤 거를 적어놓고 거기에 넣는 양 자체를 하나하나 적어보자 이 말인 거야. 뺐으면 빼주면 되고 추가했으면 더하면 되고, 그지? 그럼 거기에 맞춰서 소금의 양들을 각각 적어보자라는 거죠. 전부 다. 그래 놓고 나서 뺐으면 소금도 당연히 빠지는 거고, 더했으면 소금이 더해지는 거고, 그죠? 그래 놓고 나면 최종적인 결과에 대한 소금의 양은 중간 과정에 있는 소금의 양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 농도는 전부 다 이렇게 풀면 다 풀리게 돼 있어요. 알겠냐?
음.
다음. 다 했어? 자, 좌표. 자, 새 마음 새 뜻으로 가보자.
오.
어, 뭐.
<laughs> 아.
아!